네, 어제 하다 제가 못 본 거 같이 한번 봅시다. 지금 뭐냐면 int num 1이 뭐야? 얘를 지금 5를 어 얘를 이제 함께 물결무 치면은 네, 물결이 맞죠? 네. 그러면 5를 물결 좀 얘는 무슨 16진수를 보자고요. 16진수를 보면 4바이트니까 F가 한 바이트, FF가 한 바이트, 두 바이트, 세 바이트, 그다음에 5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int가 4바이트니까 이게 한 바이트야. 이 하나가 16진수로는 얘가 16진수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16진수니까 얘가 1111, 1111, 1111. 자, 그럼 얘가 5니까 여기 0이죠. 0이에요. 0, 0, 0. 그다음에 5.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정수는 4바이트니까 아니, 지금 이게 한 바이트지. 네. 2바이트, 3바이트, 4바이트죠. 이 16진수 표현한 겁니다. 이 5라는 거. 어차피 여기는 16진수에서 10진수는 9까지밖에 없지만 16진수는 F까지 있는 거죠. 이 상태가 지금 5라는 거야. 얘를 반전해 봅니다. 그럼 이게 지금 반전하면 얘를 다 뒤집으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얘가 반전하면 F가 되겠죠. 상태가 반전하면 비트 반전이에요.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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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가 이진수로는 0, 1, 0이에요. 그러니까 0, 1, 0이니까 여기가 뭐예요? 여기가 이제 얘가 1010 되겠죠. 반전하면 10. 얘가 어 8에서 하다니까 이제 12니까 A가 10이니까 C란 말이야. 그죠? 그럼 요거를 반전한 거야. 근데 지금 보면 반전했는데 이 F가 앞에 있잖아. 그럼 얘가 음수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얘는 맨 앞에 비트가 음수라고. 얘가 1111이니까. 음수니까 음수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1의 보수 취하고 1을 더한다고 그랬지. 그게 2의 보수죠. 얘가 지금 음수니까 다시 얘를 반전하고 1을 더해. 그리고 반전하면 얘잖아. 그러니까 1의 보수지 얘가. 요 보수 1의 보수. 근데 더하기 1을 하니까 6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다시 반전하면, 얘를 반전하면 6이 되죠. 마이너스 붙었고, 그 다음에 2의 보수니까 1의 보수도 1을 더하니까 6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6이 되는 거야. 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6이잖아. 얘가 마이너스 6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물결을 시키니까 물결이 지금 반전이란 말이야. 물결이 비트 반전이잖아. 물결이 비트 반전이죠. 그러면 다시 여기서 마이너스 5를 물결을 취해. 그러면 마이너스 5를 물결을 취하는 거잖아. 이거 비트를. 그러니까 얘가 지금 마이너스 6이죠. 그러면 반전시키면 얘가 될 거잖아, 지금. 근데 여기서 얘가 된 거는 보수를 취하고 1을 더한 거죠. 근데 지금 얘는 보수를 1을 더하지 않아야 되는 거니까 지금 얘가 뭐냐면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5는 뭐죠? 지금 6은 4 더하기 0, 1, 1, 0 이렇게 되죠? 이게 6이잖아요. 6. 그죠? 이렇게 이게 6이란 말이야. 그럼 얘를 반전을 시키면 어떻게 돼요? 반전시키면 1, 0, 0, 1. 그렇게 되면 얘가 9가 되죠. 9. 9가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돼. 지금 요거까지 제가 설명드렸죠. 근데 다시 얘 마이너스 5를 반전시키면 우리가 플러스 5를 반전시켜 보니까 1의 보수 때는 반전하니까 다시 원래로 가죠. 그런 다음에 플러스 2를 했잖아. 2의 보수. 음수에서는 플러스 2를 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냥 빼는 거야. 뺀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얘가 마이너스 5를 빼면 5를 빼고 4가 되는 거지. 이해가 잘 생각해보면 돼요. 그러니까 반전을 시켰더니 다시 생각해보세요. 지금 요거에서 반전을 시켰더니 결국에는 반전을 하면 이제 이 자체가 이 비트 반전이란 말이야. 비트를 하나씩 뒤집어. 그랬더니 F가 나왔어. 얘를 비트 시켰더니 지금 5를 하는 거죠. 5를. 원래 5였어요. 얘를 반전시켰더니 얘가 나왔단 말이야. 얘가 나오니까 얘가 음수잖아. 음수니까 내가 음수 계산할 때는 어떻게 했어? 마이너스 붙이면 2의 보수를 한다고 그랬죠. 2의 보수는 다 반전시키고 플러스 2를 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반전시키면 이제 음수는 나온 겁니다. 1이 여기 1이 있으니까 음수예요. 맨 앞에 비트가. 반전을 시켰죠? 이거죠? 플러스 이제 2를 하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6이 되는 거지. 하나 1 증가됐으니까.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마이너스에서는 이게 지금 마이너스란 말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5를 반전시키면, 그 마이너스 5를 반전시키면 5가 되는데 2의 보수 때 하나를 증가시켰잖아. 양수에서 반전시키니까 F가 나오면서 맨 앞에 1이니까 음수가 되죠. 그러니까는 2의 보수니까 반전시키면 원래 거로 가고, 원래 양수 거로 가고, 단지 1만 음수로 바뀌었고 앞에 것만 양수로 바뀌는데 그건 1의 보수죠. 1을 더하니까 하나를 증가시켰다고. 그리고 반대로 생각하면 하나를 빼야 되는 거야. 양수로 바꾸면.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지금 마이너스 5는 얘잖아. 여기가 0이잖아. 여기가 지금 앞에만 따져볼게요. 여기 0이잖아. 0. 0은 양수잖아. 0은 양수죠. 그리고 양수기 때문에 양수였을 때 반전시켰더니 음수가 되기 때문에 2의 보수를 취해야 되는데 1의 보수는 다 반전시켜 원래로 가고 더 2를 해야 되잖아. 반대로 생각하면 얘 마이너스 5를 플러스로 하게 되면 반대로 하나를 빼야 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잘 생각해보면 돼요. 하나 쪽만 생각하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갈 수가 있어.